네.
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?
자마서 실신이요.
자마서 실신 다이아 3tier 구간 좋아요. 저 티어도 아니고 11판 맞나요?
아, 네, 맞아요.
오케이 오케이. 싸워.
이용 때 의견 차이가 좀 있었어가지고 결국은 일단 제가 못해서 게임은 진 부분인데 저랑 이제 정글은 이제 용 쪽을 가려고 했고 이제 bottom은
음, 음,
저는
이제 이득을 봤으니까 이제 선push를 잡고 집을 찍으려는 상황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저랑 신짜오는 이제 그냥 용 쪽을 이제 갑니다 핑을 찍었는데
근데 네.
음,
bottom이 집을 찍었는데 그 시점에서는 용을 포기하는 게 맞는데 제가 이제 욕심이 있어가지고 제가 케넨인데 욕심이 있어가지고 무리하게 이제 신짜오랑 같이 들어갔다가 게임이 많이 힘들어진 그런 부분입니다.
음.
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저의 의견은 그래도 bottom 집 안 찍는 게 맞지 않냐 이거였고 11에는 무조건 집 찍는 게 맞다. 다 결론입니다.
저는 첫 번째로 mana가 없었고 미드도 피가 없었고 아지르는 미드를 오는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용을 줘야 된다는 상황이고 저분은 용을 먹어야 된다는 상황이고 그래서 제가 집을 찍고 집을 안 찍고 용을 합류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로 저희가 하기로 했거든요.
네네 맞아요. 그렇습니다.
딱 여기잖아요, 이제.
네네 여기가 이제
아, 네, 맞아요, 맞아요.
딱 여기서 이제 케넨은 좀 무리해서 용을 하고 싶었는데 용 할만했다고. 그래도 11은 그냥 집 가는 게 맞았다. 대충 뭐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.
네. 네, 저는 코어템을 뽑고 싸우고 싶은 상황인 거고요.
네네.
그러니까 저분은 그냥 저기서 어차피 집 가서 바로 오셨으니까 이제 용을 치는 게 맞다. 제가 집을 안 가고. 그래서 의견이 나뉘었어요.
이게 사실 정석은 집 가는 게 맞죠. 일단 정석은. 예.
그러니까 제 생각은 어차피 아지르가 먼저 집을 찍었거든요. 저 어차피 미드 라인 안 붙고 그냥 바로 용으로 올 것 같아가지고 저는 어차피 애초에. 그리고 저기 정글이 더 세요. 우리 정글보다 보면.
뭐 그거는 똑같을 것 같고, 예, 정글 차이는 안 나고 템 똑같고 잘 싸운 쪽이 이기는 거 맞는데.
아, 네네. 아, 네.
근데 이제 여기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상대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좀 오버턴을 많이 째긴 했어. 정확하게는 여기서 top 쪽에서 저 교전 이겨가지고 1대1 교환하면서 풀채굴 하면서 지금 top에서 재미를 골드를 많이 땡겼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플래시 많이 뽑았고, 미드도 아지르 플래시 뽑아 놓은 다음에 선push하고 집 가고, 그러니까 각자 라인에서 mid top에서 이득을 봤어요. bottom도 선push하고 집 가고, 그러니까 3라인이 푸시가 돼 지금. 그래서 이제 정석은 집 가는 게 맞다고 하는 거예요. 이제 골드를 땡겼으니까 이제 뭐 미니언, 경험치, 뭐 타워 골드, 선push, 그리고 먼저 선턴 잡을 수 있는 이런 골드를 땡겼으니까 그 다음에 상대가 무리해서 용을 치면은 그건 사실 더 이득이에요. 그 추후에 일어나는 상황이. 상대는 용의 턴을 썼고 우리는 그 다음에 집 갔다 오면서 좀 템을 맞춰오고 뭐 정비하고 다시 라인에 쓰는 거니까 더욱더 라인전이 좀 어떻게 보면은 편해지겠죠? 이게 정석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케넨님이 여기서는 무리하게 용을 간다.
네네.
라는 것 자체도 본인이 잘 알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다 주기 싫은 거야. 하나도 주기 싫은 거예요.
네.
너무 유리하니까.
주기 싫어서 맞아요, 맞아요.
그냥 교전도 솔직히 보면은 뭔가 이길 것 같고 뭔가 탈리아 빨리 집 짓고 뭐 bottom 집 안 짓고 여기서 머리 맞대면서 대치하면서 용 못 치게 하면서 안 걸리는 선에서 대치하고 뭐 탈리아가 궁 타고 오면은 뭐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임롤 하면은 뭐 안 되는 건 아니야.
정확히.
그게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정석 플레이도 아니고 솔랭 특성상 그거 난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거 사실 좀 많이 어렵죠.
네네.
그게 되려면 일단은 핑이랑 채팅으로 엄청나게 의사소통을 미리 했어야 됐고 지금 이 상황에서
아 네 일단 핑은 집 짓기 전에 갑니다 핑을 찍었 저랑 저랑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또 근데 또 정석은 또 집 짓는 게 맞다고 하시니 일단 판결 받아들이겠습니다.
음, 음. 아쉬운 것 같아요. 이게 대지용이고 또 뭐 이렇게 해볼만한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확실히 좀 무리이긴 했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기분 좋은 게 우리긴 해요. 용을 준,
여기서 이제 화나 가지고 박은 거거든.
그렇죠. 둘이서 싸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예,
알고 있어요. 원래 안 들어가는 게 맞는데.
지금도 보면은 템 차이가 많이 나요. 아지르는 지금 집 갔다 왔는데도 지금 뭐 부여왕이 안 떴고 우리는 1코어, 원딜도 1코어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정석이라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. mid도 CS, bottom도 CS 이기면서 bottom은 채굴 하나도 안 당했고 bottom은 채굴하고 뭐 이런 차이도 있고 골드도 땡기면서 먼저 집 잡고 와서 템을 맞춰왔는데 이제 용까지 보려는 건 정말 진짜 말 그대로 욕심 그 자체죠.
뭐 알겠습니다.
네. 근데 이게 케넨님이 보시는 각이 이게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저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안 되는 건 아니야.
네네. 저도 알아요.
네.
안 되는 건 아는 건 아는데 왜냐하면 럼블이 안 오니까.
아,
럼블은 탑을 뛸 게 너무 눈에 보이니까. 뭐 안 되는 걸 아는 건 아는데 그냥 '아 씨.'
그쵸.
하고 그냥.
근데 그게 이게 솔랭에서 더 내가 캐리하려고 하는 플레이가 아니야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조언인데 이거는 팀이 잘해야지 되는 각이에요. 케넨이 잘해서 되는 각이 하나도 없잖아 지금. 이 결국은 시비르도 집 안 찍고 탈리아도 빨리 와야 되는 거니까 얘네들 판단이 일단 bottom이 제일 잘해야 돼.
네네.
시비르가 유치아가 있고 유미가 궁에다가 풀 스펠 있다 보니까 웬만해서는 안 죽을 것 같긴 하거든요. 대치하면서 좀 이렇게 머리만 맞대면서 좀 질질 끌면서 교전각을 보지 않겠다라는 의지도 시비르가 유미가 같이 그거를 이해를 해야 돼. 그 상황을. 꽝이 아니라 아 요거는 우리 케넨 탈리아가 정비해서 올 때까지 그러니까 이런 것 자체가 다 이게 시비르랑 유미한테 던져주는 거야.
아 네네. 근데 예.
이런 판단 자체가 솔랭에서 되게 팀한테 짐을 떠넘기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보다는 내가 그냥 오버턴을 잡아서 더 움직이고 top에서 더 잘하고 이런 플레이를 해야지 솔랭에서 티어 올리기 좋지.
일단
이런 거는 너무 팀게임적이고 이거는 같이 뭐 자랭이라든지 대회하는 팀이 꾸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되는데 솔랭에서는 적합하지 않은 플레이죠. 이거는.
저는 근데 솔직히 아마 동일한 그림이 나오면은 똑같이 행동할 거는 같아요.
음,
이거는 일단 bottom이 아마 이 상황을 인지를 못할 것 같진 절대 않고 아마 일단 제가 진 거는 오케이. 제가 진 건 오케이인데 아마 그 지금 나라카일님이 말씀하셨던 그 부분은 무조건 우리 bottom이 해줄 수 있을 정도의 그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?
아까 전에 그 솔랭에선 그걸 그 말씀하셨는데 만약에 여기서 그랬으면 아마 원딜은 그걸 기본으로 그걸 했을 거라고 생각.
어, 그래요?
절대로 안 싸우고 그걸 일단 생각하고 혹시라도 싸우다가 지면은 물리고 bottom이 죽을 수는 있어도 적어도 그 나라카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박해 보자면 그 bottom user들은 아마 그 생각을 했을 겁니다. 그 생각을 하고 일단 시비르님한테 그냥 이제 둘이 이야기하셔서 저분한테 그냥 16 입금해 드리면 되고 저는 일단 뭐
아 저 괜찮아요. 저는 그냥 10만 받을게요. 6만 원 다시 어차피 뭐 저도 던져 가지고 한 것.
아, 네. 서로 이제 막 그거에 대해 의견에서 계속 말 엄청 많이 했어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. 그래도 6만 원 돌려주시네요.
음.
아 네.
감사합니다.
케렌님이 말씀하시는 게 그게 뭐 틀린 부분이 없긴 해요. 이론적으로. 이게 뭐 할 수도 있지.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건 맞아. 근데 그게 되게 리스크가 커요. 리턴은 적은데.
아, 제가 그 병이 있어요. 그 top 쪽에서 이제 top user들이 아는 병인데 아래에서 용이 먹히면 진짜 그냥 막 그냥 화가 막 열불이 막 뻗칩니다. 일단 뭐 원딜님 죄송합니다. 그 사실 좀 그거 인게임에서 이거 집 타이밍으로 시비 걸었던 거예요. 그거 솔직히 그 화나서 그랬던 거거든요. 그 솔직히 원딜님도 아시잖아요. 미드에서 한번 갑자기 그냥 이유 없이 거기서 이제 제가 화가 나가지고 왜 집 타이밍 못 맞추냐 거기서 이제 제가 시비를 건 거예요.
네. 저도 일부러 던져 가지고.
사실 그 부분 저도 화가 나가지고 이제 시비를 걸게 되게 된 건데 사실 이게 정석이 집 가는 건 알아요.
네네.
근데 여기서 제가 욕심 부린 것도 알고 저도 이것 때문에 엎어진 것도 알고 그러다가 제가 시비를 걸게 돼서 하여튼 죄송합니다. 게임도 저 때문에 졌고 선시비도 제가 걸었었으니
아 네.
아, 저 훈훈하면은 못 참는 병이 있어가지고 아, 좀 빡치는데.
아이 저희가 얘기를 했어요.
죄송합니다. 나라카일.
<laughs> 아,
메시지로.
죄송합니다.
이러면은 이런 유튜브 각이 안 나오 서로 서로 싸우셔야지 유튜브 각이 나오는데 이렇게 안 싸우실 거예요, 두 분이서?
쿨하게 인정하기로.
반쯤 싸운 거긴 하죠.
네.
예.
처음엔 엄청 심하게 싸우다가 예
제가 졌습니다.
서로 좀 예, 어쨌든 훈훈해서 보기 좋고요.
그래서
오케이, 그러면은 시비르님한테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. 그대로 돌려드릴 거예요? 16만 원? 수수료 제외하고?
아 스스로 제가 그러니까 6만 저는 10 가지고 저분은 6 이런 식으로.
예.
예.
그쵸, 예, 오케이.
아, 감사합니다. 그 서로 싸웠지만은 친창은 지우지 말죠.
아니 그건 좀 지워야죠.
<laughs> 이렇게 된 거. 왜요, 왜요?
44랑 43은 좀.
네. 그래도 저 전 시즌 마스터 300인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금방 따라잡겠습니다. 예.
네, 고생하세요.
수고하세요. 예.
감사합니다.
네, 예, 수고하세요 두 분.
아, 저도 죄송합니다. 예.
뭐 솔랭 화이팅!
네.
그만 그만 싸우고.
네.
아,
네. 네. 아, 네.
아, 죄송합니다.
네.
안 싸워서.
아니 아니에요. 예.
죄송합니다.
수고
다음에
고생하세요.
예, 수고하세요.
서로 욕하고 그럴 때 이쪽으로 올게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재밌었어요. 장난친 거예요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